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정보를 당당하게 전해드리는 당당정보통입니다. 여러분, 요즘 고물가 시대에 매달 나가는 통신비 팔만 원, 십만 원씩 보면 참 아깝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많은 분이 선불폰에 관심을 가지시지만 동시에 걱정도 많이 하십니다. 신용에 문제 있는 사람만 쓰는 거 아니야. 혹은 본인 인증 안 되면 어떡하지? 같은 막연한 불안감이죠. 그래서 제가 직접 일 년 동안 선불폰을 메인 회선으로 사용해 봤습니다. 오늘 그 솔직한 장단점과 여러분이 걱정하는 불이익의 실체를 완벽하게 정리해 드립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 년간 실사용하며 느낀 실질적인 불이익은 거의 없었습니다. 가장 걱정하시는 세 가지를 팩트 체크해 볼게요. 첫째, 본인 인증 문제입니다. 패스앱이나 문자 인증, 금융권 인증 모두 일반 통신사와 똑같이 아주 잘 됩니다. 쿠팡, 배달의 민족, 카카오뱅크 이용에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 둘째, 통화 및 데이터 품질입니다. 선불폰은 대형 통신 삼 사의 망을 그대로 빌렸습니다. 망이 같으니 통화 품질이나 데이터 속도도 당연히 똑같습니다. 셋째, 신용도 영향입니다. 선불폰을 쓴다고 신용 점수가 깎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연체 등으로 개통이 힘든 분들도 본인 명의로 당당하게 개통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수단입니다. 제가 일 년이나 선불폰을 유지한 이유는 확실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장점은 약정과 위약금에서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이 년, 삼 년씩 노예 계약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든 해지하거나 요금제를 바꿔도 위약금이 영원이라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두 번째는 드라마틱한 통신비 절감입니다. 기존 메이저 통신사 무제한 요금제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저렴합니다. 저 같은 경우 한 달에 오만 원 정도 아꼈는데 일 년이면 육십만 원이라는 큰 돈을 번 셈입니다. 세 번째는 간편한 개통 절차입니다. 대리점에 갈 필요 없이 편의점에서 유심을 사서 앱으로 십 분 만에 개통했습니다. 비대면으로 내 스케줄에 맞춰 개통하니 정말 편하더라고요. 물론 아쉬운 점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꼭 체크해보세요. 우선 충전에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미리 낸 금액이 소진되면 발신이 즉시 끊깁니다. 자동 이체를 설정하면 해결되지만 초기에는 잔액을 신경 써야 한다는 점이 조금 귀찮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멤버십 혜택의 부재입니다. 편의점이나 카페, 영화관 할인 같은 대형 통신사 혜택은 포기해야 합니다. 하지만 멤버십 혜택보다 아끼는 통신비가 훨씬 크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 마지막으로 결합 할인이 불가합니다. 인터넷이나 티비와 묶인 가족 결합 할인을 크게 받고 있다면 옮기기 전에 전체 가계 통신비를 꼼꼼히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선불폰은 합리적인 소비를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남들 시선이나 근거 없는 오해 때문에 비싼 요금제를 고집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불이익은 없고 혜택은 확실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통신비 고민에 도움이 되었다면 당당정보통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릴게요. 오늘도 당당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